안녕하세요. 참사랑의 김교수입니다. 네, 벌써 네 번째 영상 시간이 됐네요. 네, 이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이 계셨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그냥 제 바람입니다. 네, 혹시라도 아, 언제 올라오지? 다음 거 공부하고 싶은데 예, 이런 분 계셨으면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네, 제가 또 답 달아드릴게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요번 시간에 어떤 파트냐 바로 들어가죠. 네, 요양보호 업무 파트입니다. 요양보호 관련 제도 및 서비스에서 세 번째 파트죠. 요양보호 업무. 네, 그럼 문제를 풀면서 또 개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가 요양보호 서비스를 제공할 때 요양보호사의 역할로 옳은 것은 1번 대상자와 의존적 관계를 형성한다. 2번 대상자의 가족에게 가사 서비스를 제공한다. 3번 대상자와 의견이 상출될 때는 서비스를 중단한다. 4번 대상자의 신체적 증상과 심리적 변화를 확인한다. 5번 서비스 제공이 편리하도록 대상자의 소지품을 정리한다. 네, 정답은 4번이죠. 네, 요양보호사의 역할이 옳은 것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의존적인 관계 아니죠. 네, 수평, 대상자 가족에게 제공하지 않죠. 대상자에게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대상자 의견이 상출될 시에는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상출되기 전에, 그쵸? 마찰을 피하시고, 예, 네, 기관장이나 담당자인 센터장에게 보고하는 걸 권장하죠. 네, 그 다음에 5번에 서비스 제공이 편리하도록 대상자의 소지품을 정리한다. 네, 이거는 조금, 네, 예, 문제 내용에 아주 엉뚱한 답일 수 있겠어요. 그쵸? 네, 자, 정답은 4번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요양보호 서비스 제공의 원칙으로 옳은 것은 1번 대상자 가족 중심으로 서비스를 제공한다. 2번 대상자가 자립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3번 응급상황 시 우선순위에 따라 의료행위를 한다. 4번 대상자의 개인적 욕구보다 기관의 지침을 중시한다. 5번 대상자 상태가 달라지면 요양보호사가 서비스를 조정한다. 네, 정답은 2번이죠. 네, 1번은 대상자 가족 중심이 아니니까 대상자 중심이어야 되고 3번은 왜 틀렸을까요? 여기까지 맞아요. 의료행위를 요양보호사가 하실 수 없죠. 네. 그 다음에 대상자의 개인적 욕구보다 요 욕구를 중시하는 것이 가장 서비스의 기본이죠. 네. 상태가 달라지면 서비스를 조정하는 것이 아니라 보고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정답 2번입니다. 자, 3번 갑니다. 요양보호사가 장기요양 1등급 대상자에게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는 1번 관장을 한다. 2번 작업치료를 한다. 3번 도뇨처치를 한다. 4번 경구약 복용을 돕는다. 5번 관절운동 범위를 평가한다.
네, 4번이죠. 네. 등급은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문제에서는. 그러니까 그냥 1등급이든 2, 3, 4, 5 인지 지원 등급이든 일단 요양보호사에게가 대상자에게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를 물었으니까 관장 이거 다 의료처치에 해당하는 거고 평가를 할 수는 없죠. 예, 그래서 요양보호사의 업무와 관련된 부분이니까 예, 요 서비스 분류표에 해당하는 또는 원칙과 해당하는 문제를 묻는 문제였을 거예요. 이것들이요. 그렇게 어렵진 않게 푸셨죠? 네. 자, 그럼 이제 이 문제가 어디서 만든 거냐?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양보호 서비스 제공의 원칙을 다루는 문제에서 세부 항목을 뽑아서 문장을 만들어 준 거죠. 요걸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이제 개념 정리하는 거니까요. 자, 서비스 제공 개시 전에, 그쵸? 중요한 건 전자예요. 뭔가 서비스를 진행하고 나서 후나 중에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서비스를 제공하기 전에 예, 우리가 대상자의 상태라든지, 그쵸? 원하는 욕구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그 전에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성격, 습관 뭐 이런 것들 있죠. 그 다음에 이번에 대상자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중요한 건 능력, 그분의 대상자의 능력을 활용시키는 거죠. 그래야 자립생활이 가능하시니까 내가 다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 3번에 제공하기 전에 충분히 설명한 후, 예, 충분히라는 말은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그 다음에 설명했다고 다 할 수 없죠. 대상자가 동의를 하면 제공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 설명에서, 저 문장에서 침해라는 전제 조건을 붙였다면 보호자에게 동의를 구한다. 요렇게 돼야지만 요것도 이제 문제 출제됐을 때 꼼꼼히 읽어보셔야 되는 항목입니다. 그 다음에 4번에 개인정보 및 서비스 중 알게 된 비밀 정보, 그죠? 정보에 대해서 비밀 누설하시면 안 되죠. 네, 이어갑니다. 5번. 대상자의 상태와 관계없이 기계적으로 서비스하시면 안 되고요. 모든 서비스는 누구 것만 해요? 그렇죠. 대상자에게 만자가 중요한 거죠. 계획된 서비스 외 추가 변경이나 이런 경우는 네, 보고. 여기 나오죠. 또 아까 풀었던 문제. 예, 의견이 상출될 때 마찰을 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그때는 보고하셔야 됩니다. 예기치 못한 사고가 발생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보고하셔야 합니다. 네, 11번째 원칙은 맥박, 호흡, 체온, 혈압 측정, 흡인, 비위관 삽입, 관장, 도뇨, 욕창관리 수혈 전부 다 의료행위 할 수 없죠. 예, 근데 경구약이라든지 외용약, 바른 약 같은 거죠. 뿌리거나 피부에 바르고 하는 것들. 네, 그런 거는 요양보호 선생님이 할 수 있죠. 여기서 문제를 뽑아서 아까 그와 같은 문항을 만든 거죠. 그 다음에 응급상황이 발생했을 때는 응급처치의 우선순위에 따라 하셔야 돼요. 단 의료행위는 진행할 수 없고요. 돌발 상황에 대해서는 시설장과 의논하셔서 처리하셔야 됩니다. 단독 처리는 어렵다는 거죠.
자, 또 4번 문제 풀고 정리하도록 할게요. 노인장기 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중에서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 내용에 해당하는 것은 1번 말벗, 2번 편지 대필, 3번 구강관리 돕기, 4번 청소 및 주변 정돈, 5번 관공서 방문 시 동행. 네, 5번이죠. 개인활동 지원의 서비스를 물어봤어요. 근데 저는 여기서 그런 말을 해요. 개인적인 볼일을 보는 데 있어서 활동을 지원해드릴 때, 같이 가실 수 있다면 같이 가면 좋죠. 그럼 외출 시 동행. 근데 같이 외출 시 동행하실 수가 없어요. 그럼 대신 가주면 안 될까요? 일상 업무 대행. 요 두 가지가 개인 활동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5번이 되는 거고요. 말벗이나 편지 대필은 어디에 들어갈까요? 네, 정서 지원 서비스, 그쵸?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의사소통 도움하고 가까운 말일 거예요. 편지 대필은요. 구강관리 돕기, 구강관리는 신체활동 지원, 청소 및 주변 정돈은 일상생활 지원. 네, 참 중요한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표 이게 1-14거든요. 노인장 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분류표. 예, 이 분류표에서 시험 문제를 참 많이 출제하고 있어요. 그쵸? 예, 그래서 이 분류표를 잘 분류해서 기억해 두시는 것이 사실 업무에서 나오는 문제를 잘 맞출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지금 이 36회는 짝수형에서 홀수형에서 전부 다 공통적으로 두 개씩 문제를 출제를 했어요. 다 요 분류표에 해당하는 문제를 한 문제씩 꼭 출제를 해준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분류표에 대한 내용들을 잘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라 함은 대상자의 신체를 움직이면서 만지면서 하는 활동들이에요. 그렇죠? 예, 항목은 이따 읽을게요. 그다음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는 어르신의 매일의 일상, 매일매일 평상시에 하는 것들의 지원, 취사라든지 청소, 주변 정돈, 세탁, 정서는 의사소통에 관한 내용들이 들어갈 테고요. 방문목욕 서비스 안에는 방문목욕이 들어가죠. 빨간색을 표시해놨듯이 방문목욕은 방문목욕 서비스지만 목욕도움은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에 들어간다는 것도 다시 한번 분류를 잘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기능회복 훈련 서비스예요. 그쵸? 여기는 프로그램, 훈련, 치료 이런 글자가 공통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치매관리 지원 서비스에는 행동변화 대처. 여기서 말한 행동변화는 치매 증상의 두 번째, 문제행동, 정신행동 증상, 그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대처하나요? 이걸 물어보는 거라고 그랬죠. 응급서비스 안에는 응급상황 대처, 시설환경 서비스에는 침구 린넨 교환 정리, 환경정리, 물품관리, 세탁물 관리 같은 것들이 들어가요. 네, 이 분류표를 잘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보셨고요.
이제 요양보 업무 파트의 교과서 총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난하게 앞에 문제까지 잘 풀고, 네, 이제 그 서비스 분류표라든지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잘 기억이 남으시면 여기까지만 보시고, 네, <laughs> 그만 보셔도 돼요. 근데 다시 한번 요양보 업무 파트를 좀 총정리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생기시면, 네, 지금 이후의 영상까지도 끝까지 다 시청을 해 주시기를, 네, 권장드립니다. 자, 그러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파트는 1장 요양보호 개론의 요양보호 관련 제도 서비스에서 세 번째 요양보호 업무 파트입니다. 자, 이 파트는 뭐부터 보는 거냐? 예, 요양보호사. 아, 오타 났네요. <laughs> 요양보호사. 요양보호사 업무의 목적이 있어요. 네. 문제는가 내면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예, 사실 실제 현장에서 일하거나 할 때는 목적을 놓치는 순간에 일이 엉뚱하게 돌아가거든요. 네, 그래서 이 목적을 다시 한번 좀 잘 생각하시면서 요점 정리도 하시고 또 시험에 합격하시면 일도 하셔야 되니까 그때 여기 잘 생각이 나야 되겠죠. 자, 65세 이상 노인 또는 노인성 질병을 가진 65세 미만인 자에게 계획적이고 전문적인 요양보호 서비스를 제공해서 장기 요양 대상자들의 신체 기능 증진 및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요양보호사 업무의 목적입니다. 제일 중요한 내용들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뒀어요. 계획적이다. 그래서 서비스 분류표가 있는 거죠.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서비스 분류표에 맞춰서, 예, 전문적이죠. 그래서 전문이니까 지식과 기술, 이 업무를 할 때 어떤 지식적인 원칙 안에서 해야 되는지, 그렇죠? 이렇게 계획과 전문을 가지고 하는데 궁극적인 목적은 신체 기능 증진의 향상, 예, 대상자분이 어쨌든 혼자서 하실 수 있는 자립생활 도와드리는 걸 가장 기본으로 하는 거죠. 예. 자, 그럼 이제 요양보 업무에서, 네, 목적 아래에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이제 제가 수업 시간에 항상 강조를 하는 건데, 메슬로우 욕구 단계, 그쵸? 모든 인간은 원하는 욕구 단계가 있다. 참 중요하죠. 사람을 돌보는 직군에서 메슬로우 욕구를 모른다면 진짜 돌봄의 순서가 헷갈릴 거예요. 왜냐면 모든 인간은 똑같거든요. 가장 아래 단계인 생리적인 욕구부터 충족을 해서 2단계인 안전의 욕구, 3단계인 사랑과 소속의 욕구, 4단계인 존경의 욕구, 5단계인 자아실현의 욕구, 이렇게 순서대로 채워졌을 때, 아, 자기 만족도 있고, 네, 보람도 있고, 아까 보셨듯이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대상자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거. 그러면 아래 단계의 생리적인 욕구부터 탄탄히 탄탄히 채워줘야 돼요. 그쵸? 그래야지만 어르신이 1단계에서 2단계 이렇게 순서대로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각자 단계 제목도 중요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건 1단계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하시는 가장 중요한 업무가 1단계의 생리적인 욕구를 탄탄하게 채워주고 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가장 기본의 업무 범위 안에 들어가기 때문이거든요.
예, 그 나머지는 알아서 올라가십니다. 1단계 잘 채워주시면. 자, 아까 보셨던 요양보호 서비스 분류표가 다시 등장합니다. 이 서비스 분류표도 신체적인 욕구의 기본을 탄탄하게 채워가는 데 있어서 네, 우리가 해야 될 업무의 내용을 규정을 한 거죠. 그래서 아까 앞에서 문제 풀면서 이 부분들을 보여드렸는데 다시 한번 점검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시는 거예요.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에 들어가는 항목을 내가 부를 수 있는지, 그쵸? 일상생활 지원에 들어가는 항목을 내가 부를 수 있는지, 정서 지원 물어봤을 때 답이 나오는지, 그쵸? 방문의 서비스에 들어가는 건 뭐지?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여기 화면에서 본인 테스트를 하고 좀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은 기능회복 훈련 서비스, 치매관리 지원 서비스, 응급 서비스, 시설환경 서비스, 그쵸? 네, 이렇게 분류표가 정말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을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요양보호 서비스 유형별 대처 방안 사례 모음이라는 게 있어요. 가지고 계시는 교과서에 51페이지로 가시면 51페이지부터 59페이지까지 너무 많아서 제가 여기 PPT에 담아올 수는 없고요. 중요하죠? 네, 중요하죠. <laughs> 네, 왜 중요한 거냐? 이게 내용이 많아요. 근데 기존에 나왔던 것만 출제하는 양상이 아니에요. 너무 많아서 출제위원들이 내고 싶으면 내지 않았던 거 돌아가면서 내도 충분히 앞으로 출제할 수 있는 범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직접 사례와 대처 방안들을 꼭 읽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언제까지요? 네, 시험장에 가기 전까지. 숙제입니다. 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읽어야 되는 이유는 이거를 읽지 않고 문제를 풀다 보면 여러분 선생님들의 생각대로 답을 찾게 돼요. 근데 요양보호사 시험은 분명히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깊은 생각을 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들은 사실 거의 없어요. 어떤 분이 고득점이냐면 이게 책에 있어 없어, 책에서 이걸 뭐라고 얘기하지? 요 정도의 공부를 해주셔야지 그 문항 읽으면서 내 생각이 좀 첨가가 되면 사실 다른 엉뚱한 답을 찾게 되시거든요. 그래서 이 대처 방안도 책에 있는 내용을 읽고 문제를 보시면 나 이거 책에서 본 것 같은데 이렇게 대처하라고 했었어. 이렇게 생각이 나실 수 있는데 그걸 놓치고 가시면 여러분 선생님들의 생각대로 답을 찾다 보면 정말 엉뚱하게 오답을 가는 경우가 많이 제가 봤어요. 문제를 풀다가도 그런 경우를 많이 봤고요. 그래서 그냥 김 교수의 노하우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10년 이상 가르쳐본 김 교수의 노하우가 아, 이건 교재를 그냥 읽고 가라고 하는 거니까 시간 내서 한번 꼭 읽어야 되겠다. 이렇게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까 문제에서도 정리하셨던 서비스 제공 원칙이에요. 서비스 제공 개시 전에 성격, 습관, 선호 다 파악한다. 2번 대상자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한다. 오답은 최소한이에요.
제공하기 전에 대상자에게 충분히 설명했다. 설명하고 끝나면 안 돼요. 그렇죠. <laughs> 동의하셔야 돼요. 단, 치매 등으로 인지능력이 없다면 대상자가 아니라 보호자에게 동의를 구해야 되는 거고요. 개인정보나 서비스 중 알게 된 비밀은 절대 누설하면 안 됩니다. 대상자와의 상태와 관계없이 기계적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 모든 서비스는 아까 서비스 분류 표준표에 있었던 것처럼, 그쵸? 대상자에게만 제공합니다. 계획된 서비스 외에 추가 변경, 모조리 다, <laughs> 그쵸? 보고이고요. 가족과 의견이 상출될 시에도 보고이고요. 예기치 못한 사고가 발생했을 때도 보고입니다. 잘 모르면 보고에 치세요. <laughs> 네, 의료행위 진행할 수 없죠. 그러나 되는 건 투약. 투약도 다 되는 게 아니라 경구약이나 외용약은 가능합니다. 응급상황이 발생했다면 처치에 따라 우선순위를 하시고 돌발 상황에 대해서는 단독 처리하시는 게 아니라 반드시 시설장과 의논하여서 처리를 합니다. 자, 이제 업무의 마지막 하나가 역할입니다. 역할이 몇 개 있게요? 네, 6개 있습니다. <laughs> 6개. 네. 이게 낮에 찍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밤에 찍으면 이 영상, 이 밤에 수업 자료를 찍으면 목소리가 엄청 잠겨요. 근데 이게 참 낮의 기온과 밤의 기온이 이렇게 다르듯이 밤보다 낮이 조금 활기차네요. 그쵸? 네, 목소리 톤도 좀 다르죠? 자, 요양보호사 역할 첫 번째가 숙련된 수발자입니다. 이 단어에서 답을 찾아주세요. 숙련이 뭐지? 수발이 뭐지? 수발은 손과 발이 되어드리는 거고 숙련이라는 말은 전문적인 거예요. 그쵸? 그러려면 지식과 기술을 갖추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양보호 서비스에 대한 지식과 기술을 갖고 계시면 우리는 다 숙련됐고 전문가인 손과 발인 수발자가 될 수 있어요. 이 빨간색의 단어들이 문제를 푸는 열쇠의 단어입니다. 두 번째는 정보 전달자입니다. 대상자의 신체 심리에 관한 정보를 가족이나 시설장에게 전달을 하고 또는 거꾸로 대상자와 가족에게, 그쵸? 왔다 갔다 서로가 정보를 전달. 그러니까 여기도 정보와 전달자가 이 정보 전달자의 키, 워드, 중심 핵심 단어입니다. 자, 세 번째는 관찰자입니다. 무엇을 관찰하냐는 거죠. 예, 관찰자를 빼고도 문제를 만들 수 있어요. 예, 무엇을 관찰하는 거냐? 변화를 관찰하는 거죠. 변화. 네. 그래서 맥박, 호흡, 체온, 혈압의 변화 또는 뭐 질병의 변화 이런 것들을 관찰하시는 것이 관찰자입니다. 그럼 말벗과 상담자, 말벗이 말친구잖아요. 그럼 말친구를 뭘로 하냐는 거예요. 의사소통 기법으로 하죠. 그래서 의사소통 기법 안에는 뭐 말하기도 있고 듣기도 있고 편지를 대신하는 것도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을 활용해서 신체적, 심리적, 네, 이런 쪽으로 안위를 도와드리는 거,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말법과 상담자 역할입니다. 다섯 번째는 동기 유발자입니다. 네, 동기를 유발, 불러일으켜 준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동기를 유발시켜 줄 수 있냐? 대상자의 능력, 가지고 계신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발휘하도록 해주시면 돼요. 잔존 능력이라는 말을 수업 시간에 들으셨을 거예요. 그것도 할 수 있는 능력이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능력들을 최대한 발휘해서 본인 스스로 움직일 수 있게 그 동기를 불러일으켜 주는 게 동기 유발자고, 네, 그게 요양보호사 역할인 거죠. 그 다음 여섯 번째 마지막 역할은 옹호자예요. 옹호라는 말은 입장에서 편을 들어줘요. 이제 요즘에는 요 표현으로 시험 문제를 내기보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말을 좀 많이 쓰라고요. 예, 정말 출제위원들이 머리가 아플 거예요. 예, 기존이 아닌 다른 걸 매번 새 문제를 내야 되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의 입장에서 편을 들어주냐, 여기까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소외당하는, 차별받는, 예, 그쵸? 이런 약간 취약계층에 계시는 분들까지도 그분들 입장에서 편을 들어주는 것이, 네, 옹호자의 역할입니다. 여기 단어는 조금 짧아요. 그래서, 예, 한 20분 안쪽으로 문제도 풀고 요점 정리도 진행이 되셨던 것 같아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 항상 요 화면이 뜰 거예요. 문제는 교과서 개념을 이해하였는지 점검하기 위한 것입니다. 네, 제 동영상 썸네일 맨 앞에 뜨는 말 중에 문제는 왜 푸는가 이렇게 써있죠. 네, 정답을 생각하시면 돼요. 문제는 교과서의 개념을 내가 알고 있는지 점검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인 것 뿐입니다. 그래서 네, 문제를 푸시면서 그냥 문제, 답이 이거야 이렇게 넘어가지 마시고 그거와 연관된 개념들을 다시 잘 정리가 되어 있는지 점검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들어오셔서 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공부하신 선생님들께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